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EPS TOPIK One Question a Day. Okay, let's solve the following question together. Okay, look at the question. 지금 유신 씨가 자리에 안 계신데요. 메모를 남겨드릴까요? 아니요. 제가 나중에 다시 전화 1번 걸겠습니다. 2번 오겠습니다. 3번 가겠습니다. 4번 바꾸겠습니다. 오케이, once again. 지금 유신 씨가 자리에 안 계신데요. 메모를 남겨드릴까요? 아니요. 제가 나중에 다시 전화 1번 걸겠습니다. 2번 오겠습니다. 3번 가겠습니다. 4번 바꾸겠습니다. 오케이, choose the correct answer. 네, 잘했습니다. 정답은 1번 걸겠습니다입니다. 오케이. Let's translate this question together. 지금 유신 씨가 자리에 안 계신데요. 지금 now 유신 씨가 유신 자리에 here 안 계신데요. Is not. 지금 유신 씨가 자리에 안 계신데요. 메모를 남겨드릴까요? 메모를 a message 남겨드릴까요? May I leave? 메모를 남겨드릴까요? 아니요. 제가 나중에 다시 전화 걸겠습니다. 아니요. No. 제가 I 나중에 later 다시 again 전화 걸겠습니다. Call him, will call him. 아니요. 제가 나중에 다시 전화 걸겠습니다. 오케이. Once again. 지금 유신 씨가 자리에 안 계신데요. 메모를 남겨드릴까요? 아니요. 제가 나중에 다시 전화 걸겠습니다. 오케이. Explaining for example. 걸겠습니다. 걸겠습니다. 걸다, 겠습니다. 걸다, 겠습니다. 오겠습니다. 오겠습니다. 오다, 겠습니다. 오다, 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가다, 겠습니다. 가다, 겠습니다. 바꾸겠습니다. 바꾸겠습니다. 바꾸다, 겠습니다. 바꾸다, 겠습니다. 1번 걸겠습니다. 걸겠습니다. 2번 오겠습니다. 오겠습니다. 3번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4번 바꾸겠습니다. 바꾸겠습니다. 오케이, let's study verb tense. 계시다, 계시다. There is, there are. Honorific of 있다. 계시다, 계시다. 계셨어요, 계세요, 계실 거예요. 남겨드리다, 남겨드리다. Leave. Honorific of 남겨주다. 남겨드리다, 남겨드리다. 남겨드렸어요. 남겨드리고 있었어요. 남겨드려요. 남겨드리고 있어요. 남겨드릴 거예요. 전화 걸다, 전화 걸다. Call. 전화 걸다, 전화 걸다. 전화 걸었어요. 전화 걸고 있었어요. 전화 걸어요. 전화 걸고 있어요. 전화 걸 거예요. 오다, come. 오다, 오다. 왔어요. 오고 있었어요. 와요. 오고 있어요. 올 거예요. 가다, go. 가다, 가다. 갔어요. 가고 있었어요. 가요. 가고 있어요. 갈 거예요. 바꾸다, put on the phone, change. 바꾸다, 바꾸다. 바꿨어요. 바꾸고 있었어요. 바꿔요. 바꾸고 있어요. 바꿀 거예요. Okay, let's study word on this question. 지금, 자리, 계시다, 메모, 남겨드리다, 나중에. 지금, now, 지금, 지금, 자리, here sit, 자리, 자리, 계시다, there is, there are, honorific of 있다, 계시다, 계시다, 메모, 메시지 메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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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겨드리다, leave, honorific of 남겨주다, 남겨드리다, 남겨드리다, 나중에, later, 나중에, 나중에. 다시, 전화 걸다, 오다, 가다, 바꾸다. 다시, again, 다시, 다시, 전화 걸다, call, 전화 걸다, 전화 걸다, 오다, come, 오다, 오다, 가다, go, 가다, 가다, 바꾸다, put on the phone, change, 바꾸다, 바꾸다. Okay, let's study word related with this question. 금방, 방금, 이따, 아까, 전화를 끊다. 금방, first meaning a moment ago, used with past tense, and second meaning soon, surely, used with future tense. 금방, 금방, 방금, a moment ago, 방금, 방금, 이따, a short time later, 이따, 이따, 아까, a short while ago, 아까, 아까, 전화를 끊다, hang up, 전화를 끊다, 끊다, 전화를 끊다, 전화를 끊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자, 화이팅!